여러분 반갑습니다. 히키나미에요. 요즘 감사하게도 여러 곳에서 책 소개 의뢰가 쏟아집니다. 그리고 다행히 직접 읽어봤을 때 재밌는 책들로만요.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책은 천지의 작가님의 장편 소설 거울 살인입니다. 표지가 정말 예쁘죠? 받자마자 놀랬어요. 그리고 책이 몇 권이다. 네 권이다. 여러분들 중세 분을 모셔서 책을 보내 드릴 겁니다. 이중 한 권은 제가 선물 받은 소중한 책이기 때문에 보내 드릴 수 없습니다. 이벤트는 영상 후반에 확인해 주세요. 자, 아주 재미있는 책인 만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밑밥이 많습니다. 우선 작가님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천재 작가님의 가장 큰 커리어는 무엇보다 일단 제 구독자시라는 거고요. 첫 소설 블러셔와 컨실러로 네이버 웹소설에 데뷔 이후 FNC 엔터테인먼트에서 드라마 기획 PD 키이스트에서 소속 작가로 일했고 현재는 드라마 제작사 본 팩토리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세종사이버대 문예창작과 외래교수 재직 중 클래스 1 0원에서 웹소설 창작 강의 진행 중 그리고 아시는 분이 있으실 텐데 소설이자 네이버 금일 웹툰으로 연재되었던 금혼령 조선혼인금지령의 작가십니다 저도 꽤 읽어봤는데 재밌어요. 순정 만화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추천드립니다. 아주 속도감 있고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문체가 좋았습니다. 캐릭터들도 매력적이고요. 평균 평점 9.9로 큰 인기를 끌었고 채팅형 인터랙티브 게임으로도 만들어졌습니다. 무엇보다 내년에 MBC에서 드라마로 방영된다니까 그전에 정주행 해보시길 바랍니다. 워낙 바쁘게 활동하시는 다방면 크리에이터시기 때문에. 더 이상의 소개는 제가 벅찰 듯합니다. 이제 책 얘기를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166쪽으로 얇은 편에 속하고 책 크기도 작은 편입니다. 그래서 서류 가방에 쏙 들어가는 아주 컴팩트한 사이즈고요. 표지가 예뻐서 출퇴근 시간 등 야외에서 읽으면 아주 멋지겠어요. 책이 짧은 이유가 무엇일까 하면서 읽어봤는데 목차, 서론, 도입부 다 필요 없이 바로 기승전결 시작입니다. 내용의 템포가 정말 빠릅니다. 독자가 잡생각을 가질 틈을 주지 않으세요. 그래서 한번 책을 잡을 때 50에서 100 페이지는 그냥 넘긴 것 같아요. 다 작가님 능력이시겠죠? 네. 그럼 전 그만 떠들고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24세 임산부 홍승원. 지방대에 다니면서 남자친구와 동거를 하다 임신을 했다. 그놈은 지금 군대에 가 있는 상태. 모든 걸 알게 된 엄마가 그녀를 집으로 소환했다. 집에 가는 길에 여동생 재현을 만나는 승환. 동생의 얼굴이 모두 터져 있다. 집에서 돼지처럼 뒹굴거리면서 주폭을 일삼는 새 아빠의 짓이다. 임신한 배를 보면 그놈이 또 어떤 소리를 할까 승헌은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집으로 들어선다 1년 전 서희동은 서울이라 말하기 곤란하다 승헌의 기억 속의 서희동은 언제나 희뿌연 모래빛깔이었다 때를 잊은 황사가 언제나 공기 중에 부유했고 그 맛은 텁텁했다. 외양은 경기도에 잘 나가는 도시보다 더 후진데, 간신히 서울이라는 행정구역에 버티고 들어와 수도라는 탈을 쓰고 있는 것 같다. 그 아슬아슬한 모습이 마치 내몰리기 직전 승은의 가족과 닮아 있었다. 그래도 아직 이 주공아파트의 세입자들이 남아 작은 생동을 지키고 있을 때였다. 지방으로 대학을 다니던 그녀가 간만에 집으로 돌아왔다. 이제 승헌의 나이 24살. 앳된 얼굴에 볼록한 배가 부조화스러웠다. 볼이 통통한 그녀는 7개월짜리 아기를 품고 있는 임산부였다. 그녀를 아직 여우생쯤으로 보고 있는 이웃이나 목욕탕 아줌마가 불쑥 나타나 말을 걸까봐 겁이 났다. 아직 스스로를 미혼모라 부를 준비도 되지 않았는데 주변에서 먼저 호들갑을 떨까봐 그 시선이 어떻든 무슨 말을 하든 지금은 뻣뻣하게 고개를 들고 다니는 것마저 죄스러웠다. 터벅터벅 터벅. 어느새 낡은 보도블록을 따라 교복을 입은 단발머리의 여고생이 다가왔다. 쌍커풀 없는 도톰한 눈에. 맑은 볼 우물 순하게 내려앉은 눈꼬리와 찰랑이는 단발 재현이었다 꽤 터울이 지는 내 여동생 언니 학기 중에 집에 웬일이야? 지금 서울 올라왔어? 아 엄마한테 얘기 못 들었구나 승헌의 고개가 무거워지자 재현은 머뭇거리다가 답했다 아 들었어 엄마는 이 소식을 어떻게 재원에게 전했을까 아마 축복과 환희는 없었을 것이다 뜬금없고 황당했겠지 그녀가 처음으로 임태기의 두 주를 보았을 때처럼 어머니 역시 바람빠진 빈소리로 말했을 것이다 너네 언니 임신했대 벌써 7개월 돼간단다 이제 우리 집에 아기 생기는 거야? 아가야, 얼른 나와서 이모 보자. 재원은 더욱 맑은 목소리로 말했다. 18나이에 뿜어져 나오는 특유의 낙천과 싱그러움이 승헌에겐 조금 위로가 되었다. 기숙사에서 인터넷 쇼핑몰에 옷을 주워 닦는 게 취미였던 지방대 여대생 승헌에게 배 속에 뜨끈뜨끈한 태동이 느껴지면서 처음으로 모성이라는 게 생겼다 감귤이 태명 스스로도 제어할 수 없던 엄청난 감정기복에도 기숙사 화장실 룸메이트 모르게 밤새 소리 죽여 입덧하던 그 시간에도 아이를 지워야겠다는 생각은 하지 못했다 그녀는 어느새 부른 배에 대고 이런저런 말을 걸며 넋두리하는 자신을 발견했다 조카 빨리 보는 게 꿈이었는데 진짜 잘 됐다 재현은 주먹으로 감귤의 크기를 재어보는듯 주먹을 오므렸다 폈다 감귤이라기엔 남산만한 배였지만 재현은 이마저 너무 귀엽고 기대된다는 반응이었다 나 이제 큰일 났다 애 키우면서 어떻게 졸업하지? 점점 부풀어 오르는 배를 껴안고, 밤마다 철철 울며 고민하던 테마였지만 승헌은 아무렇지 않은 듯 투덜거리며 이 말을 뱉었다. 자신의 진짜 속마음과 입 밖으로 나온 말 사이에 두꺼운 커튼이 들이오신 듯했다. 어두운 속내를 감추는 새하얀 안막 커튼이 감귤이 걸음마 될 때쯤 복학하면 되지. 아니다. 내가 키울까? 나. 아예 유아교육과 갈까? 재원 역시 푸르른 말로 커튼을 쳤다. 무심코 그녀가 단발머리를 뒤로 넘기지 않았다면 승원은 그 푸른 커튼을 믿었을지 모른다. 너 이건 뭐야? 재원의 이마엔 렌치에 얻어맞은 듯 끔찍하게 일그러진 상처가 나 있었다. 파인 생살에 우둘투둘. 겹겹이 붙어 있는 딱지에 승헌의 가슴이 철렁했다. 재헌의 커튼 뒤에 가려져 있던 건 오래된 핏자국이었다. 그녀의 맑은 웃음은 눈물이 담긴 어항의 고요한 수면이었다. 그 인간, 집에 있어? 승헌의 눈앞에 돼지 우리의 이미지가 스쳤다. 뒤룩뒤룩. 몸도 가누지 못할 만큼 살이 찐 돼지가 자기가 싼 똥에 뒹굴며 썩은 내를 풍기는 모습이 언젠 집에 안 있었나? 아직... 아직도 엄마한테 그래? 재현의 침묵은 긍정이었다. 순간 흉벽이 확 좁아지며 숨이 턱 막혀왔다. 엄마의 몸에도 이런 흉터가 있다고 생각하면 세상 모든 지면이 비탈길이 되는 것 같았다. 그냥 확신고 하라니까. 아휴 속상해. 난 좋아. 언니라도 멀리 살아서. 폭력은 생각보다 쉽게 체념된다. 자기의 사소한 잘못을 뒤집 잡아 무자비한 폭행이 돌아오면 내가 잘못해서 그런 거겠지 하고 넘기게 되는 것이다. 갈곳 없는 사춘기엔 더더욱 그랬다. 같은 시기를 먼저 지나온 승헌 역시 그 눈물을 일기장에 짜낼 뿐, 감히 의붓아버지를 신고할 생각은 전혀 하지 못했다. 그러기엔 그 남자는 너무 끔찍하고 너무 무서웠으니까, 건드리면 건드릴수록 더더욱 흉악하게 폐악을 부려대는 남자였으니까. 이거 보면 또 뭐라 그럴까? 승헌은. 제 주먹을 바삭하게 쥐었다. 자신의 부른 배를 보면 또 얼마나 열과 성을 다해 행패를 부릴까 생각만 해도 머리털이 곤두서며 두피에서부터 얼얼한 아픔이 몰려왔다. 사춘기 시절 내내 그 남자에게 머리채를 잡혀 왔던 그녀였다. 지금 잘 거야. 신경 안 쓰이게 잘 있으면 돼. 재현은 승원을 다독였다. 나랑 엄마 올 때까지만 조용히 있어. 알았어. 나 학원 다녀올게. 재현은 앞머리를 꼼꼼히 내려 흉터를 가렸다. 다시 푸른 커튼을 내린 것이다. 어느 보습 학원, 낙서 가득한 책상에 앉아 물색 없이 떠드는 여고생 사이에서 이마에 저 흉터를 혼자 감추고. 그렇게 있을 재현을 생각하면 속이 문드러졌다. 가, 가 하면서 재현은 언니에게 미소까지 지어 주었다. 쓴 미소라는 건 이렇게나 슬픈 것이었나. 끝끝내 나를 안심시키려 재속도 챙기지 못한 채 웃어주는 저 미소가 저벅저벅. 잔뜩 학대당한 강아지 꼴을 하고 사라지는 재현을 뒤로 하고, 승어는 회백색의 아파트에 올랐다. 뻘에 발이 빠진 듯 걸음이 편치 않았다. 뒤뚱뒤뚱, 가느다란 팔다리는 아직 부품별을 감당할 준비가 덜된 듯했다. 9층, 아득한 복도식 아파트에 스산한 바람이 스쳤다. 욱신. 배에서 먼 통증이 일었다. 나중에 생각해보면 태아가 발버둥을 치며 말리는 것이었다. 미친 운명의 아가리 안으로 겁도 없이 걸음걸이를 하고 있는 그녀를 삐그덕 현관문을 열자 사람 사는 집에서 나는 것 같지 않은 쓰레기장의 악취가 코를 찔렀다. 치우지 않아 찐득해진 탕수육 국물, 까맣게 말라붙은 짜장면 빈 그릇, 인스턴트 음식물 찌꺼기와 아무렇게나 널브러진 포장지. 승원의 상상은 빛나가지 않았다. 자기가 누운 장소만 빼고 모두 다 소름 끼치게 더러웠다. 내 어미새가 머물던 따뜻한 둥지는 썩은 내가 풍기는 돼지우리로 변해 있었던 것이다. 김용순 그와 눈이 마주쳤다. 잔뜩 늘어난 러닝셔츠에 누런 때가 탄 하늘색 트렁크 돼지같이 늘어진 살과 보기 싫은 검은 털 승헌이 집 안으로 들어섰을 때 용순은 골뱅이 통조림의 뚜껑을 따고 있었다. 아얏! 무심코 고개를 돌리던 그는 캔뚜껑의 날카로운 단면에 손가락 사이를 베고 말았다. 이게 다 갑자기 등장한 내년 때문이라는 듯 그의 눈이 희번뜩해졌다. 왔어요. 바닥에 피를 뚝뚝 흘리던 그의 시선이 닿은 곳은 동그란 언덕이 생긴 그녀의 배였다. 홍승아 너 일로 와봐. 그의 또렷한 발음에 입안이 바싹 말라왔다. 악취를 피하려 코로 숨쉬는 걸 자제했는데 때문인지 기립성 빈혈이 온 것처럼 머리가 어지러진다. 누구 애냐? 앞에 앉은 승헌에게 용순이 거친 목소리로 물었다. 벌어진 손의 상처가 그의 화를 도두고 있는 듯했다. 승헌이 우물쭈물 대답하지 못하자 그의 분노는 순식간에 임계점에 도달했다. 누구인지 몰라! 한때 그도 카센터를 운영하며 사람답게 살았던 적이 있었다고 했다. 승헌의 엄마가 새 결혼을 할 때만 해도 그는 애둘 딸린 여자와 결혼해준 고마운 노총각이었다. 꽤나 번듯한 척했던 이 남자는 사업 실패, 재기 실패, 이길 수 없는 빚에 추락해 곤죽이 되었다. 그보다 먼저 군두박질 친건 인성이었다. 자기 혐오에 빠진 그는 그 불거리는 화를 주체할 수가 없어 인터넷 댓글 창마다 입에 담을 수 없는 악플을 남겼고 게임 프로를 보며 폭언을 했으며 새 모녀를 향해 주먹을 휘둘렀다. 여자를 치는 순간부터 그는 진정 개 돼지만도 못한 놈이었다. 인간이기를 포기한 개 새끼, 개걸스러운 식탐만 남은 돼지 새끼. 딸련 하는 짓이나, 니네 엄마 하는 짓이나, 엄한데 가서 애 배우는 건 유전이냐? 그는 휴지갑을 구겨들고 모서리로 승은의 머리를 쳤다. 머리를 맞으니 바로 눈물이 울컥 차올랐다. 숨쉴수 없는 모멸감도 함께였다. 근본이라고는 없어가지고, 누구애냐고 남자친구요. 그 자식 뭐하는데? 곧 전역해요. 아, 가지가지안네몸 함부로 굴리라고 거까지 대학 보내놓은 줄 알아? 네 앞으로 돈이 얼마씩 들어가는지 알아? 새아빠가 보태준 거 아니잖아요. 잘 나오지도 않는 목소리에 나름의 반항기를 담았다. 곧이어 구겨진 휴지갑이 그녀의 얼굴을 정통으로 후려쳐 그녀의 고개가 공중에 뜬 제기처럼 휘익 날아갔다. 네 엄마 돈이 다 얼루가? 응? 그는 거친 숨을 씩씩거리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너 오늘 아주 사단이 나야 정신 차리지. 다 데리고 와. 네 엄마 어딨어 어디서 딸년을 천박하게 가르쳐 가지고 도끼처럼 섬뜩한 말이 이어졌다. 너 내일이면 엣될 준비해. 그녀는 본능적으로 손으로 배를 감쌌다. 미친 스퇴지가 태어나지도 않는 내 아기에게까지 이빨을 박아 놀이하고 있었다. 우직근 툭툭. 그녀의 양 귀에선 이승의 조각들이 나무 젓가락처럼 부러진 소리가 났다. 용수는 주변을 휘휘 둘러보다가 탕수육 그릇 밑에 끼어 있던 휴대폰을 찾아 어디론가 전화를 걸었다. 만만한 게 재현이었다. 홍재현, 너 당장 집으로 와. 오늘 아주 사단을, 응? 너는 어디서 눈을 지켰다? 울컥하게 올려다보는 승헌의 눈빛에 용순이 휴대폰을 던지고 그녀의 머리채를 잡아 휘어 감았다. 어, 언니! 언니! 에타는 재현의 수화음 소리가 내쳐진 휴대폰과 함께 바닥에서 빙글빙글 돌았다. 왜? 오늘 뛰어줘? 내가 이런 거 한두 번 해보는 거같지 용순의 눈에선 철커덩 이성의 문이 닫히고 분노의 불길이 솟구쳤다. 자기보다 약해 보이는 상대가 나타나면 더욱 악랄해지는 그였다. 임산부가 된 승헌의 모습이 그에겐 씹고 뜯어야 할 갯검처럼 보였는지도 몰랐다. 그는 복날 개타작을 하듯 승헌의 배를 발로 차기 시작했다. 그녀가 둥그렇게 몸을 말아 등을 보여도 소용이 없었다. 얼떨결에 임신을 하긴 했지만 그녀 역시 엄마였다. 복중 태아에게 직접적으로 가해지는 위협에 그녀는 축구선수처럼 뻥뻥 휘둘러대는 용순의 발목을 끈질기게 붙잡고 늘어졌다. 균형을 잃고 기울 등하던 그가 간신히 발을 빼냈다. 분노는 한층 더 격해진 상태였다. 이 년이 미쳤나 배를 향한 발길질은 군합발처럼 무자비했고 망나니처럼 날뛰는 그는 이미 인간이 아닌 괴물이었다. 햄버거 포장지 위에 뒹굴던 그녀는 벽을 짚고 자리에서 일어나 그의 어깨를 밀쳤다. 시뻘겋게 달아오른 그는 꿈쩍도 하지 않은 채 그녀의 멱살을 잡아챘다 비틀거리는 용순과 승헌의 몸이 현관 고울이 쾅 부딪혀 넘어졌다 그의 눈에선 광기가 번뜩였다 그는 불독처럼 침을 줄줄 흘리며 불룩한 그녀의 배 위에 앉아 가녀린 목을 졸랐다 그녀의 몸부림에 빈 신발짝들이 나뒹굴었다. 잠시지만, 거울 속에 나와 눈이 마주쳤다. 그때 내가 살려달라고 SOS 신호를 보냈을까? 나와 함께 목이 졸리고 있는 거울 너머의 그녀에게 숨이 막혔다. 지식의 공포보다 두려운 것은 배에서 통증이 올라온다는 것이었다. 두 돼지같은 그의 체중을 이제 2.몇 킬로 된 아가가 버텨낼 일 만무했다. 사력을 다해 벗어나려 발버둥 쳤지만 그의 악의 힘은 점점 더 거세어지고만 있었다. 백정같은 그의 손아귀에 이대로 나의 아가가 죽게 할순 없었다. 손에 잡히는 걸 찾던 그녀의 오른손에 빈 소주병이 닿았다. 그녀는 그대로 그의 뒤통수에 병을 후려쳤다. 탐욕스럽던 그의 눈이 한 바퀴 빙그르 돌았다. 그러나 목과 배를 압박하는 직접적인 힘은 멈추지 않았다. 점점 더 숨이 막혀오며 배에서 거센 통증이 올라왔다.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깨진 유리병 조각 중 가장 뾰족한 것을 집어들었다. 오직 살아야겠다는 그 생각 하나에 승헌은 그 조각을 용순의 가슴에 찔러 넣었다. 귀닉 아파트 안에 돼지 멱다는 소리가 울려퍼졌다. 그의 악의 힘이 풀리자 승헌은 유리 조각을 더욱 깊이 박아 넣었다. 배 위를 누르는 체중에 점점 더 무게가 실려 승헌은 사력을 다해 버둥거리며 그에게서 벗어났다. 다시 돌아보니 유리 조각은 정확히 그의 심장에 박혀 있었다. 놀란 승헌이. 화들짝 뒤로 물러났지만 차가운 현관문이 그녀의 등을 막았다. 용순의 얼굴은 한참 끓인 토마토처럼 벌겋게 부풀어 올랐다. 눈에선 실핏줄이 툭툭 터져 피눈물이 흘렀다. 김용순이란 시한폭탄이 곧 터질 것만 같았다. 그는 마지막 힘을 내어 자신의 가슴에 박혀있던 유리 조각을 뺐다. 그 유리 조각이 향하는 방향을. 승호는 알고 있었다. 그걸로 내 배를 가릴 것이다. 그리하여 내 아기를 살해할 것이다. 그가 불길에 휩싸인 시뻘건 괴물처럼 달려들었다가 욱욱 피가 콸콸콸 쏟아지는 제 몸을 다시 본다. 그의 육중한 몸이. 그녀 앞에 과당 쓰러지자 승우는 기겁하며 허겁지겁 앉은 뒷걸음질로 구석에 몸을 웅크렸다. 엎드린 그의 가슴에선 선열이 콸콸 쏟아져 나왔다. 마지막 힘을 짜내 그녀를 덮치려던 용순이 결국 쓰러져 버리고 만 것이다. 기이한 정막이 내려앉았다. 방금 전의 괴성과 난투는 홀연히 사라지고 없었다. 들려오는 건 꿀떡꿀떡, 붉은 피덩어리가 쏟아지는 소리와 그녀의 가슴에 요동치는 심장 소리 뿐이었다. 쿵쾅, 쿵쾅, 그세찬 진동이 피로 얼룩진 토끼구를 메우고 있었다. <laughs> 저, 정신 차려요. 어느새 붉었던 용순의 얼굴이. 푸르뎅뎅하게 시고 가고 있었다. 제발, 제발. 그의 등을 흔들자 가슴 깨서 흘러나온 피가 줄줄 새어 현관문 틈새로 빠져나가려 하기 시작했다. 놀란 승헌은 현관의 발가게를 끌어다 새어 나가는 피를 막았다. 그는 이미 도살당한 돼지고기가 된 것이다. 김용순이 죽었다. 내가 사람을 죽였다. 그제야 일어나 주변을 돌아보니, 이곳은 그야말로 살인의 현장이었다. 여기저기 묻어있는 피자국, 치열한 몸싸움의 흔적, 흉기로 쓰인 유리 조각, 떡하니 놓인 시체까지. 도저히 수습이 되지 않는 상황이었다. 전신을 쥐어 짜는 소름에 온몸이 바들바들 떨렸다. 펜에게 빠진 승헌의 모습을 커다란 현관 거울이 비추고 있었다. 마치 처음부터 모든 것을 보고 있었다는 듯이 악마같던 김용순보다 더욱 섬뜩했던 건, 살인을 저지른 내 얼굴과 손이었다. 승헌은 자기도 모르게 비명을 지르며 거울에서 물러났다. 저게, 내 모습일 리 없어. 피투성이 살인자가 바로 저기 있잖아. 의붓아버지를 살해한 패류나. 그게 바로 나잖아. 거울을 깨부수고 싶을 만큼 끔찍하고 두려운 모습이었다. 그런데 놀랍게도 거울에서 소리가 났다. 왼쪽 거울에서 나는 소리는 다름 아닌 용순의 신음 소리였다. 살아 있는 거야? 믿을 수 없지만 거울 속의 용수는 살아 있었다. 현실의 용순과 똑같이 엎드려 있는 자세였지만 저쪽에선 등을 들썩이며 기침을 하고 있었다. 숨이 붙어 있는 것이었다. 승헌은 너무 놀라 왼편 거울의 용순과 오른편 현실의 용순을 번갈아 가면서 보았다. 역시나 현실의 용순은 아무런 미동이 없었다. 움직이는 건 거울 속에서만이었다. 그녀가 홀린 듯 거울 앞에 다가가 그 표면에 손을 대보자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 출렁출렁. 그 터치에 마치 수면처럼 파동이 일어난 것이다. 파동은 거울 전체에 퍼지다가 잠잠해졌다. 이, 이게 뭐야? 내가 잘못 본 것인가? 지금 살인의 충격에 헛것을 보는 것일까? 승원이 다시 한번 손가락을 대어 보자 이번엔 더 깊이 손이 들어갔다. 놀란 그녀가 손을 떼고 뒷걸음질을 치자 김용순의 머리카락을 밟았다. 화들짝 몸을 웅크리던 그녀가 중심을 잃었다. 네, 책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뒤에 나올 내용이지만. 거울에 들어가서 모든 것이 반대가 되어버리는 세상 심지어 오른손잡이였던 손이 왼손잡이가 되는 등 이렇듯 거울같은 발상의 전환이 신박했습니다 웹툰 웹소설을 보는 것처럼 빠른 속도감으로 전개되고 뒤에 이야기가 자꾸만 궁금해집니다 특히 장면 묘사가 세세하기 때문에 더욱 간단하게 상황이 눈앞에 그려집니다 작가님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인간의 선택에 따라 달라지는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다고 하십니다. 당신은 어떻게 될지 알수 없는 이 세상, 당신의 선택에 대해서 모두 책임질 수 있겠는가? 혹시 후회가 들면 어떡하지? 여기 극한의 선택의 상황에 빠진 그녀가 당신에게 묻는다. 혹시 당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겠냐고. 멋진 책이었습니다. 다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책 나눔 이벤트 공지가 있겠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하시고 지금 영상에 댓글을 달아 주시면 11월 12일에 정확히 2주 뒤죠. 추천기를 통해서 총세 분께 거울 살인 한 권씩 보내 드리겠습니다. 모두 들어 줘서 고맙고요. 다들 멋진 하루 되시길